일 세트에 이어서 이 세트 그리고 지금 현재 경기를 펼칠 두 명의 선수까지 말이죠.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나란히 달리고 있는 가운데 세 번째 세트에 의해서 균형이 깨질 예정입니다. 자, 그 키를 쥐고 앉아있는 두 명의 선수 먼저 김택용. 아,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장내가 설렁설렁거리고 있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참 그런 재밌는 그런 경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그 열기가 아직도 식지 않고 있고, 예, 뭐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이렇게 되면 이분들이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에결 가서 임진묵 한번 더 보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마지막 맵이 아웃사이더 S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봤을 때 가장 또 기세가 좋은 홍진호 선수를 예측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김택용 선수입니다. 짧게 좀 볼까요?
예, 이, 이, 뭐, 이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가장 큰 불안 요소가 일, 이 세트였습니다. 하지만 일, 이 세트에서 일 승 일 패 정도라면 에, 꽤나 그 좋은 성적을 나온 것이기 때문에 아, 앞으로 있을 이 김택용 선수와 또 이 이후에 있을 그런 경기에서까지도 아, 승리를 장담할 것 같네요. 에이스 김택용이 먼저 나옵니다.
자, 건너편 앉아있는 선수는 요즘 부진에 빠져있는 박태민 선수입니다.
네, 김재훈 선수에게 첫 승리를 따냈지만 그 이후로 육 연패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이상한 날입니다. 공군 에이스가 에스케이를 잡는 날이에요. 공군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홍진호 선수도 승리를 따냈고 박태민 선수도 부진을 찍고 일어나야지만 오영종 선수까지 가서 마무리 질 수도 있습니다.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박태민 선수 준비를 마쳤어요. 오늘의 세 번째 세트 김택용 선수, 박태민 선수 경기 시원하게 출발합니다. 자, 뭐 군대도 안 갔다 오신 분들이 어쩜 저렇게 경기를 절도 있게 하시나요? 자, 김택용 선수고요. 자, 그리고 박태민 선수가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곳은 단장의 능선. 공군 에이스 전체적인 팀 승패 사 연패, 어, 홍진호 선수 오 연패, 민찬기 선수 삼 연패, 박태민 육 연패, 오영종 삼 연패입니다. 현재 기록은. 근데 홍진호 선수 끊었고요.
음, 예, 뭐 홍진호 선수가 끊었으니까 아, 이 박태민 선수, 이 과거의 로망을 보여줬던 박태민 선수가 뭐 이젠 뭐 돼버린 거죠. 예, 하지만 이 홍진호 선수가 잘해줬으니까 좀, 좀 다른 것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연, 지금 연패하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죠, 박태민 선수.
예. 자,
음, 네. 정말 말씀해주신 대로 아무 때나 이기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홍진호 선수가 기분 좋게 스타트를 딱 끊었, 끊었을 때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에스케이를 어, 깔끔한 승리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허리라인에 들어있는 삼 세트 이 박태민 선수가 역할이 정말 큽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여기서 이긴다 해서 뭐 제대하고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간다 하더라도 뭐 어떻게 되는 건 없단 말이죠.
<laughs>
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리 원 소속팀이라도.
확실합니까? <laughs> 네.
예.
그렇죠. 이기고 가야 오히려 사랑받죠. 실력을 인정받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자, 일단은 probe의 견제를 피해서 잠깐, 야, 귀찮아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어, 잠깐 피해 있어요. 네.
라고 드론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hatchery 지역으로 내려앉고 있는 어, 박태민 선수의 드론.
김택용 선수도 사실 요즘 대저그전, 이 혁명을 일으켰던 김택용 선수의 저그전 같지 않은 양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또 이 박찬수 선수, 또 이영한 선수에게 아, 또 삼 패를 아, 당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래도 김택용은 김택용입니다.
예.
뭐 예전에 잠깐 슬럼프였던 아, 기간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이후부터는 뭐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hatchery를 일곱 시 지역에 펴기 시작하고 있는 박태민 선수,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갸웃하고 있습니다.
음, 앞마당에 hatchery를 건설할 것처럼 보이긴 했는데 박태민 선수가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세 번째 확장이 보통 이제 펼쳐지는 그런 지역에다 두 번째 hatchery를 건설을 했네요.
네.
야, 정찰을 했을 때 저그 입장에서는 진짜 짜증이 날 아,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뭐 저그가 spawning pool을 늦게 짓던 일찍 짓던 간에 어쨌든 프로토스는 포지를 먼저 짓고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었는데, 야, 지금 상태에서 이건 욕심이 아니죠, 김택용 선수.
음, 그렇죠.
네. No, 어, gate, no forge, nexus.
야,
야, <laughs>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다고 싶을 정도로.
네, 게이트웨이.
<clears throat> 예.
이런, 예, 이런 플레이 때문에 저그 선수들이 어, 오버풀을 최근 들어서 많이 선택을 하는데 김택용 선수가 정찰했을 때 박태민 선수는 십이 멀티였었기 때문에 자, 이것도 잡힙니다. 따라가면 잡혀요.
으, 체력이 사 차올랐어요. 삼에서 차올라서 삼, 사, 오.
이거 pylon.
부터 짓고, 예, 또 이 그 이후에 게이트, 포지, 견제까지.
네.
저그 키우기 쉽다.
네, 이거 김택용 선수 거 맞나요?
김택용 선수 쓴 거예요. 예.
이태경 선수나 뭐 최태경 선수 거 아닙니까?
<laughs>
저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잡은 선수가 김택용 선수였거든요.
삼삼 혁명을 일으킨 선수가
이게 아니 저그 한번 못 잡아본 선수가 쓸만한 그런 빌드인데,
네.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네. 야, 뭐 그 정도로 김택용 선수가 최근 저그전 페이스가 좋지 않아요.
아, 정말 모냥 빠지게. <laughs>
예.
예.
예, 최근 정적이 전적이 이 승 팔 패이기 때문에 저런 겁니다. 야, 저그 상대로.
아무리 그래도 김택용인데 말이죠.
야. 뭐 그래도 김택용 선수가 워낙 또 그런 갈, 갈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또 많은 연습을, 지옥 같은 연습을 했겠습니까?
<laughs> 예.
예.
근데 진짜 포스가 남달랐다 보니까 애교로 받아들여지네요.
네.
그렇죠. 예, 또 이 김택용 선수도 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선수 중에 하나니까요.
네.
네.
아, 뭐 임요환 선수나 홍진호 선수처럼 또 오랜 기간 동안 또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전설이 돼야 할 선수이니까 아직 좀 부족한 거예요.
네. 자, 퐁당퐁이냐, 퐁당당이냐.
마치 그 공부 잘하는 그 학생이 전과목에서 두 개 틀렸다고 나 두 개나 틀렸어
네. 아.
예.
오.
얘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한,
주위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좀
네.
예.
왜 저래? <laughs> 뭐 이런 반응이 나오거든요.
네.
그걸 인용한 광고도 있었죠. 그래서 그 모 그룹의 여성 그룹의 그 예전에 엠비씨 게임 출연했던 그 가수가 이렇게 막 증오스러운 눈빛 쳐다보는, 예, 프로리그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그 광고를 아실 겁니다.
네. <laughs> 음. 음, 콕콕콕 찔러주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런 날카로운 공격을 박태민 선수는 김택용 선수에게 계속 쏟아 부어야 됩니다.
네. 자, zealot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Stargate.
멈춰있는 Overlord.
자, 예, 뭐 지금으로 봤을 땐 어, 이 박태민 선수가 그냥 편안한 평범한 그런 운영을 할 것 같네요. 뭐 예전에 뭐 사회처리 운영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만 지금으로 봤을 때는 뭐 특별히 뭐 히드라리스크는 일찍 올라간다거나 이 저 이쪽 지역에서 가스 채취가 빠른 것이 아니니까요.
음.
네. 자, 그러면서 아둔 선택해주고 있는 김택용.
어, 예, 이거는 안 잡힐 수 있죠. Corsair 나오기 전에 Overlord 하나 Dragoon에게 잡히는 것은 저그에게 정말 안 좋은 상황인데 지금은 살려낼 수 있습니다.
네. 자, probe를 잘 살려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
그렇죠. 뭐 저 overlord가 숨어 있다가 뭐 stargate의 건설 유무 혹은 뭐 보여졌다 취소하는 그런 경우도 예, 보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근데 저 체력이 저렇게 또 빠져버리게 되면은 corsair에 걸렸을 때 시간 끌기도 좀 힘들고 아, 또 정찰하기도 힘들고 말이죠.
음. 음.
자, 일반적으로 이제 Spire tech를 타기 시작하고 있는 박태민 선수.
뭐 최근 들어서는 그러니까 원래는 프로토스가 이 전장에서 저그에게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프로토스가 사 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김택용 선수도 그에 발맞춰서 여러 가지 뭐 색다른 전략들이 전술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뭐 다크 아칸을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절묘한 타이밍을 이용한다든지 뭐 Dragoon 러시를 한다든지 뭐 그런 식의 준비가 필요한데 지금 김택용 선수는 야, Corsair 다음에 로보틱스 상당히 지금 빨리 올렸습니다.
Robotics, robotics facility.
네, 뭐 확실한 견제가 지금 들어가겠다는 김택용 선수의 의도죠.
자, 아둔까지 확인하고 있는, 이렇게 시간차 정찰해주고 있는 Overlord 박태민 선수 것입니다.
아, 예. 예, 뭐 체력은 많이 빠졌었지만 결국 볼 건 다 보네요.
그렇습니다.
음.
자, 잡히고 있는 Overlord.
이게 다크가 걸어서 가는 게 아니라 셔틀 타고 날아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가 잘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요.
예, 보통 프로토스라면은 오 hatchery 상대로는 zealot이 한번 뛰어나가 본다거나 아, templar tech를 일찍 올리는 그런 수준이었었는데 지금 로, robotics facility가 꽤나 빠르거든요.
네. 예. 예.
네.
예, 꽤나 빠르기 때문에 corsair로 보면서 mutalisk가 뭐 다수 뽑히기 이전 시기, 그러니까 scourge밖에 없는 시기에 빙 돌아가지고 예, drop을 갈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악마의 심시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박태민 선수. 자, 입구 쪽에서 얼씬거리고 있는 저글링.
자, 아직까지는 하나도 안 잡혔죠, Overlord?
네. 하나, 그냥 의뢰 내주는 거 하나, 의뢰 내주는 거 하나만 내줬고요.
아, 하나, 예, 하나. 네.
예.
자, 이 정도 선에서 잘 막아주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건데요.
어, 몇 킬? 요, 요 Overlord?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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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rsair?
자, 이거 못 잡은
요거, 요거?
예.
것 같은데요, Corsair.
못 잡은 거 같죠?
예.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거 모르네요. 자, 이거 따라가다가, 예, 발견을 못했습니다.
예. 삼 킬, 사 킬, 각각 칠 킬 기록하고 있는, 아, 도합 칠 킬 기록하고 있는 Dark Templar.
음, 앞으로 가는 척하면서 셔틀 뽑아서 날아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조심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또 이 다크로 흥한 자는 진짜 이 김택용 선수거든요.
네, 게이트웨이가 분명히 좀 늦게 늘어났습니다. Zealot 숫자도 많지도 않고요. 그러면은 로보틱스가 빨리 올라갔다는 사실은 박태민 선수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아, 예.
슬그머니 담장만 넘어오겠다는 생각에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게이트웨이 분명히 좀 늦게 늘어났어요.
자, 월담하겠다는 생각 김택용. 아, 입구 쪽으로 그냥 한번 모습 보여줘봤던 김, speed up 돼 있는 Overlord.
자, 또 이 Dark Templar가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진짜 순식간에 다 쓸어버리기 때문에 잠깐 그 한눈 파는 사이에 그냥 다 녹여내거든요.
예. 어허. 자, 근데 overlord가 Dark Templar 위치 파악. 아직 corsair는 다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자, 이걸로 시선 끌어주고 이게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네.
아, 진짜.
이거 시선 끌어, 끌어주기 여기 희생양입니다.
예.
희생양 미끼 던져주고.
예, 이
자, 아, Overlord.
아, 봤어요. 반응, 반응, 반응.
어, 그래서 안쪽으로 왔습니다.
빨리 빨리 가야죠, 빨리.
히드라가 왔어요. 두 Zealot one Dark.
자,
자, 다크부터 잡아주는 것이 필요하겠는데요.
자, 다크 드론을 묻지마 테러 묻지마 떨어져. Dark Templar 육 킬, 육 킬, 칠 킬, 팔 킬, 아, 구 킬, 십 킬
아, 아,
아!
사라졌습니다.
야, 이게 빨리 본 것 치고는 박태민 선수가 반응은 좋았는데 이건 김택용 선수가 잘 썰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드론만 보자면 다섯 개 정도 잡았고요.
십 킬, 와.
그쵸? 뭐 아까 저글링도 잡았었으니까요.
네.
근데 드론으로 비벼서 잡으려다가 보니까 또 히드라가 일 점 사 하기도 애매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가려져서 말이죠, Dark Templar가.
네.
네, 입구 쪽에 Overlord들 뭐, 어우, 좋은, 어우, 야,
아, 이게 어, 규모가 달라요. 예, 스케일이 다릅니다.
예, 캔이
양쪽이
<laughs> 네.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사이인데요. 예. 자, 일단은 전진 배치되기 시작하고 히드라.
예, 차라리 그러니까 방금 전 교전에서 드론을 앞마당으로 그냥 쑥 빼고 다크부터 잘 잡고 난 이후에 다시 올리는 이런 선택이 더 나았죠. 이런 식으로 십 킬까지 허용할 거였으면요.
네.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자, 구색을 갖추기 시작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병력들.
게이트가 지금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습니다.
예, 뭐 이 박태민 선수도 그런 견제를 당하긴 했지만 저 앞마당과 언덕 위쪽 지역에 드론을 한가득 지금 채워놨거든요.
네. 뭘까요?
음. 뭐 아직,
오!
빈? 빈 Overlord.
아직은 예, 뭐 럴커가 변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아직은 뭐 탈 수 있는 확률은 없고요.
위협? 위협. 자, 일단 Overlord 하나 dragoon들 무시하고 있고요.
뭐 체제를 파악하기 위한 박태민 선수의 움직임이죠.
네.
그리고 또 이 한 번 막아내는 것이 중요한 저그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드랍을 갈 필요도 없죠.
네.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예, 이런 또 다크 아콘또까지 활용도 해줬고 지금 게이트가 많이 늘어난 상태에서 딱 들어갔을 때 dragoon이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어, Dark Archon.
이거 뭐 이렇단 얘기는 김택용 선수가 두 번째 멀티 확장보다도 병력을 좀 모아서 한번 치고 나가겠다는 생각을 분명히 갖고 있거든요. 박태민 선수가 이 의도를 잘 파악하게 된다라면은 병력을 좀 많이 갖춰 있어야 됩니다.
자, Lurker와 Burrow대 공격이 시작되는 가운데 일단은 Observer까지 갖추고 있고 Dark Archon 그리고 Dragoon Zealot High Templar 갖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여기서 영원히 못하, 못 나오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뭐 이 지역을 내주게 된다면은 뭐 이전에 그런 다른 저그처럼 Templar를 잘 잡아야 되는데 거기서 옵저버만 잘만 잡아준다면 영원히 못 나옵니다, 프로토스는.
네. 예. 자, 그리고 Dark Archon의 Maelstrom 범위가 좁죠.
아, 오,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옵저버를 잡아주기 위해서 overlord가 좀 와야 되는데 옵저버 지금 단 한 개거든요.
오!
아, 이게 너무
아하, 날벼락이네요, 날벼락. 박태민.
예, 이거 김택용 선수가 두 번째 멀티가 지금 확실히 늦기 때문에 이쪽 라인만 잘 잡고 있으면 박태민 선수가 예, 좋게 유지할 수가 있는
오, 옵저버. 옵저버
아,
건데요.
하나인데요.
예, 또 이 러커의 배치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러커를 때리는 dragoon들은 저글링 한 부대가 가서 혼을 내주거나 좀 괴롭혀줘야 되는 건데 저글링이 뛰어가면은 캐논에 닿는 그런 범위, 범위였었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근처에 옵저버가 있었고 scourge도 있었는데요.
예. 예, 그건 되게 아쉽고 이후에는 박태민 선수가 지금쯤은 저그가 mutalisk 한 번 뽑아서 이 templar를 요격해줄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인데 김택용 선수가 이미 Dark Archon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Overlord 있었고.
음, 지금 상황에서는 언덕 쪽 그 능선을 어, 좀 가지고 있으면서 이
예.
음.
병력을 상대해야 되겠는데 아, 손해가 컸습니다.
음.
박태민 선수 거기서.
네.
자, 어느 정도 병력 갖추고 있는 김택용.
자, 그래도 박태민 선수가 저글링도 많이 뽑아냈고 히드라 많이 뽑아냈거든요.
예.
근데 이 Maelstrom 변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뿔뿔이 흩어져서 뭉치면 죽습니다. 흩어지면 살고요.
음.
예, 자, 이거 진짜 무서운데요.
예.
자, 조합을 갖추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옵저버 얼마 끝나고 옵저버 하나!
옵저버 두 개, 하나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옵저버!
다 잡았어요. 옵저버 다 잡았습니다.
네.
예, 이러는 가운데 저 추가 확장, 그러니까 저 여섯 시와 다섯 시 쪽 확장이 저그가 어, 가져갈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어?
네.
네.
지금 그게 아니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templar를 잡지 못하는 상태에서 정면 대결은 좀 힘들다고 보는데요, 박태민 선수.
음. 야, 자, 이러면서 김택용 선수가 먼저 유닛을 뽑아낸 이후에 멀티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말씀해주신 대로 박태민 선수가 이 타이밍에 같이 지금 멀티 하나는 미네랄 멀티 하나 정도는 잡아주면서 이 라인을 확실하게 좀
그 시절에는 저그가 지금쯤 저게 저 미네랄 확장 쪽 가져가고 그 능선을 확실히 잡고 있어서 프로토스가 뚫다 뚫다 안 돼서 포기하는 그런 어, 경우가 나왔었기 때문인데
예.
음.
지금은 정말 분위기 자체가 프로토스에게 간 겁니다, 이미.
네.
자, 일, 일부 특공대가 여섯 시를 치고 있고 저글링 여기 왔습니다.
예, 능선을 저그가 저 능선을 아래쪽 능선을 잡지 못해, 못하면서 멀티가 밀릴 거라면은 역시나 박태민 선수 들어가서 한 번쯤은 넥서스를 취소시켜줘야 되거든요.
넥서스를 말이죠. 넥서스를 말이죠.
예. 자, 이거는 zealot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zealot 때리고 zealot 때리고 바로 넥서스로 붙어서 자, 파괴, 이거
병력이 오기 전에
자, 더 가야죠, 더 가야죠.
파괴할 수 있어요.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아, 왜? zealot의 유혹에 넘어가서 넥서스를 깨지 못하고 있는 박태민 선수.
아,
네, 이거 김택용 선수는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파괴, 파괴, 이거 파괴 하나 더 있어요. 오른쪽 저글링 위에 하나 더, 하나 더.
아, 그냥 지져버려야 돼. 지금은 다 지져버려야 돼.
아, 이거 파괴 안 되나요?
자, 파괴가 넥서스를 깨지 못하고 있는 박태민.
아, 이거 파괴 안 되나요? 이거 야,
주인분을 입고 자, 자, 저글링 다시 한번, 저글링 다시 한번, 저글링.
자, 갑니다.
이게 지금 스톱!
자, 점.
넥서스를 내주, 내, 내준다 하더라도 저글링만 녹여내면 돼요.
자, 이제서야 넥서스 일 점 사 들어가자 넥서스 깨졌습니다.
네, 근데 저글링도 좀 많이 박태민 선수가 소비를 했습니다. 넥서스 파괴한 것까지 좋았는데 그 전에 두 번의 넥서스 파괴 타이밍이 있었어요.
예. 왜 내 머리 위로 쏘는 거야? 라고 지금
네.
예, 이 저글링 한두 기 정도 있을 때 그 스톰은 예, 있었겠습니다만 좀 아깝긴 아까웠기 때문에 아, 남겨놨어요. 근데 에이치피가 너무 떨어져서 예,
예.
네.
포기한 것 같습니다.
자, 공이업돼 있고요. 뒷발에 나왔습니다.
그 이 능선을 잡는 게 지금 박태민 선수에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앞으로 나가서 하나의 예, 멀티를 가져가기 위한 전진 능선을 지금 잡아야 되는 게 지금 숙제입니다.
멀티를 가져가기 위해서.
defiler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 능선을 지금 자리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와 저그의 멀티가 똑같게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프로토스는 어, 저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저그에게 그냥 너 거기 가져라 라고 해도 되는 그런 상태이죠.
High Templar, High Templar가 우선순위가 일단 침투돼요.
네.
잡지 못했습니다.
야, 다크 아콘의 포스 때문에 mutalisk를 박태민 선수가 생산해낼 수 있는 생각을 지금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능선 위로, 능선 위로.
자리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리!
자, burrow를 나는 상태에서
자, lurker 배치!
자, overlord 없잖아요!
없어요.
옵저버 어떻게 잡습니까? 예, 뒤에 따라왔는.
왔네, 왔습니다. 자, 컵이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Defiler Dark Swarm 그리고 컨트롤하면서 굉장히 마, 빠른 속도를 요구하고 있는 모습.
아, 예, Dark Swarm이 나온 것은 다행이라면 다행인데
어, 피드백 조심해야 됩니다. 피드백!
그렇죠?
아, 좀 이 확장이 너무 늦는 감이 있고 지금 몰아채워야 되는 그 상태인데 프로토스는 조금씩 조금씩 뒤로 빠지면 그만이거든요.
예. 박태민 선수 확장 아직까지 이제 새로 공사하고 있는 거죠.
자, 저 라인은 절대 무너져서는 안 되고요. 이렇게 돌아오는 이 라인까지도, 그러니까 박태민 선수의 앞마당 지역 라인도 지금 뚫려서는 안 됩니다. 빨리 지금 이동해서 이쪽에 lurker burrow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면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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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빨리. <laughs> 자, 자, 이쪽 burrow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오기 전에 자리 잡고 있나요?
예.
아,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도망가네. 매슈, 아, 구방!
아, 야, burrow 되기 전 lurker를 지금 걸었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된 거죠?
목숨 잃고 있는 러커.
아, 자리. 오히려 병력이 잡혀버렸습니다. 자리를 잡기 전에요.
예. 예, 김택용 선수는 이 주력이 한 번에 진짜 괴멸만 안 되지 않는다면은 확실히 이 경기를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 예, 조심조심 운영만 하면 되는 거고요.
네.
자, 다수 덮치면서 본진의 공격을 들어갔던 박태민 선수.
아, 근데 이건 별로 포스 있는 예, 공격이 아니었고요.
질러 되죠, 이거는.
박태민 선수의 앞마당 hatchery 옆에 보면 이 크랙이 터져 있지 않습니까?
예.
이쪽 지역에도 sunken 짓고 spore 짓고 이러면서 라인을 확실히 형성을 해둬야지 박태민 선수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되는 거였는데 그 라인이 형성되기 전에 이미 이쪽이 뚫렸기 때문에 야, 이거는 김택용 선수에게 완전히 기울어버리네요.
Defiler 죽었어요, 그리고. 옵저버가 지금 현재 앞마당 쪽에, 아, 있네요.
예.
있어요.
와, 이 아주 큰 실수였거든요. 그 부분이. 분명히 프로토스가 앞마당이 나올 때, 그러니까 좀 좁은 곳에서 넓게 퍼져가는 그 길목에 lurker를 배치시켜 놨, 놨어야 되는데 거기서 너, lurker를 너무 쉽게 내준 것이 결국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
음.
예, 조금만 더 부자였다면, 추가 확장을 하나만 더 가져갔다면은 프로토스도 그다지 확장이 많은 것이 아니니까 저그에게 그, 아, 좋은 그런 아, 상태가 되는 것이었는데 말이죠.
네.
아, 여기저기 빠지면서 피해 최소화.
아.
자, 더 큰 덩어리의 규모의 병력이 오고 있습니다.
네. dragoon만 남아있을 때 후속 저글링 생산해서 이 dragoon 다 잡아냈어야 되는데 이미 zealot이 확보가 돼서 붙었습니다.
공삼업 됐고요.
네, 그럼 또 다시 한번 강한 한방이 준비가 된다는 거죠. 지지!
제재!
박태민 선수! 자, 박태민 선수 칠 연패 빠지게 되네요.
예, 와, 상대를 조여놓느냐, templar를 mutal로 잡아주느냐의 그런 어, 선택 어, 할 수 있는, 해야 하는 그런 시점에서 이 박태민 선수의 그 선택이 결국 악수가 돼버렸습니다.
네. 자, 십칠 분 십이 초 박태민 선수가 김택용 선수에게 지질선한테 걸린 시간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다시 역전하면서 전세를 뒤집어 엎으면서 공군 에이스에게 이 대 일로 앞서기 시작하는 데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예, 김택용 선수가 칠 승 일 패, 아, 아, 육 승 일 패죠. 프로리그에서 뭐 한 번 패배는 하긴 했지만 거의 뭐 전승에 가까운 이런 아주 멋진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이런 김택용 선수가 또 있기 때문에 예, 에스케이 박재혁 선수에게 충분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 오영종 선수가 정말 이 상황을 확실하게 좀, 어, 균형을 맞춰줘야 되겠습니다. 에이스 결정전까지 이끌어가는 거, 예, 오영종 선수에게 반드시 필요하겠죠. 맨날 질 거 아니지 않습니까? 만나면 열한 번 내내 다 졌었는데 공군 에이스가 항상 뭐 패배하는 게 아니라 이겨볼 수 있는 그런 좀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사 세트가 돼야 되겠습니다.
예. 아, 저그 이기고 싶다. 이겼네요.
네.
예, 왜냐면 김택용은 김택용이라니까요. 예, 뭐 이런 결과를 예측했던 그런 분들도 많았었고 그런 예측이 현실로 다가와 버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김택용 선수가 에, 말이 필요 없는 경기를 보여주면서 사실 주춤했던 그런 그 많은 팬들의 우려를 씻어내는 듯한 경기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배짱 있는 플레이, 완벽한 컨트롤.
예, 진짜 이 저그가 프로토스 상대로 뭐, 아, 요새 많이 이기고 있다, 오해처리 어떻게 깨냐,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경기를 봤었을 때는 진짜 오해처리 뭐 별거 아니네 라는 그 얘기가 나올 정도로 운영 자체가 좋았습니다.
예. 자, 요 시간차 드론이 좀 많이 썰렸죠?
네.
예.
빨리 발견을 했거든요.
예.
이쪽도 dark two dark가 떨어진 것이 아니라 one dark 지금 zealot이었는데, 아, 다크 하나에만 무려 열 개의 드론이 쓸렸습니다. 잡혔어요.
김택용 선수의 그 삼삼 대처도 그랬고요. 분명히 뭔가 단순한 건 없습니다. 무언가 복선을 깔아주고 거기에 첨가해서.
음.
예.
빨리 걸렸는데요.
예, 그렇다면 지금 다크를 먼저 잡아줘야, 줬어야 되는데 또 드론도 저 가스통으로 붙여놓고 말이죠.
네. 가스통을 붙이던가 아니면 앞마당 쪽으로 빼던가 드론만 일단 확실히 좀 살려놓고, 그리고 dark templar 먼저 잡아주는 이런 선택이 됐어야 되는데 드론이 어디 지금 dark templar에게 덤빕니까?
아, 예. 예, 지금은 어택 땅을 해놨어요. 저 hydra가 dark templar를 일 점 사 해주고 드론은 빠졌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zealot이 안 잡히니까 답답한 상황이 만들어진 거였죠.
그렇죠.
음.
자, 그러면서 이제
네, dark templar가 빨리 정리가 됐으니까 이 상황 전에 분명히 럴커가 더 박태민 선수 빨리 burrow가 김택용 선수 앞마당 쪽에 되면서 시간을 더 끌어줄 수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상황이 나오질 못했어요.
여기 넥서스를 날리지 못한 것도 좀 많이 아쉬움을 남기는 장면이었었죠?
예.
그렇죠.
지금 뭐, 지금은 뭐 프로토스의 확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그가 확장을 하던 저 병력들을 묶어놓던 그게 지금 결정이 돼야 되는 시기였는데 둘 다 뭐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확장도 좀 아, 파괴하는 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가 점점 불리해져 가고 있는 상태였었죠.
음. 음.
김택용 선수, 예, 말씀하시죠.
네. 박태민 선수가 저그가 지금 멀티가 많은 상황이 지금 아니기 때문에 저 미네랄 확장이 안정적으로 돌아갔으면 이런 식으로 저글링 세 번, 네 번 보내서 어떻게든 뭐 넥서스만 깨면 되죠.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저그가 완벽한 부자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확실히 갔을 때 깨고 나와야지만 이 저글링이 또 전력의 보탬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추가 저글링들이 열한 시로 굳이 달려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 그런 박태민 선수의 경기 아주 큰 운영은 나쁘진 않았었는데 꼼꼼한 전술 전술이 아쉬웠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아, 꼼꼼하지 못하도록 또 이 사전 작업을 해놓은 것이 바로 김택용 선수 아니겠습니까? 다크의 견제부터 해서 여러 가지 것들 말이죠.
예, 아, 좀 아까운 것이 이런 식으로 좀 이 병력들, 그러니까 주력들을 좀 유인해 가면서 어떻게든 아, 다섯 시 쪽 그리고 여섯 시 우측에 있는 확장 쪽을 가져가는 발판을 만들었어야 됩니다. 근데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김택용 선수가 이 본진 쪽을 막 노리려고 하니까
네.
네.
결국 좋은 위치를 못 잡고 불리한 싸움을 또 이렇게 해버리게 되는 어, 박태민 선수이죠.
네, 이 전투도 지금 네, 드랍 간 것처럼 드랍 간 상황에서 김택용 선수의 온 것도 박태민 선수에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는데 박태민 선수의 병력이 그 다섯 시 그 센터에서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burrow가 되어 있었고 김택용 선수의 병력은 위로 돌아서 왔거든요.
어,
그러면 당연히 동선이 김택용 선수가 더 멉니다.
그렇죠.
오는 시간이 더 멀어요. 그럼 박태민 선수가 이 의도를 파악을 했으면 훨씬 더 럴커가 빨리 unburrow 해서 왼쪽으로 와서 수비가 되어 있었어야 되는데 센터 지역에 지금 보시면 그 정찰을 할 수 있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는 유닛들이 아예 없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가 몰랐다라는 거죠.
아, 박태민 선수가 드랍 가느라고 거기 신경 쓰느라고 기존 출발이 늦었던 것 같은데, 자, 김택용 선수에 의해서 이 대 일로 역전하고 있는 엑스에이텔레콤 티원.
네.
자, 만약에 오영종 선수가 연패를 끊어내지 않게 되면 공군 에이스 연패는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잠시 후에 박재혁 선수, 오영종 선수의 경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